진짜 바빴어요. 그냥 운동하고 놀고 밥 먹고 이렇게. 어? 노는 것도 중요하니까. 야. 네. 왜, 왜, 왜?
Yo, I'll tell you what I want, what I really, really want. So tell me what you want, what you really, really want. I'll tell you what I want, what I really, really want. So tell me what you want, what you really, really want. I wanna, I wanna, I wanna, I wanna, I wanna really, really, really wanna zig a zig ah. If you want.
기분 세 글자로.
어, 나 이런 거 같아 못해.
어, 나 할래.
세 글자
신이슬.
어.
응? 신이슬. 이긴 소감.
그럼 전 고나영.
어, 고마워.
아, 커플티도 입었거든요.
어, 그러네.
장가야지.
산 거예요, 둘이 같이?
아니요, 받았어요.
둘만 받았어요?
아니요, 다 받았어요.
자, 저까지 한 번 해찍을게요.
공주라고 말하거든요. <laughs> 신공주 아니면 <laughs> 신수지라고. <laughs> 이거 내보내지 말았는데.
이슬 언니는 처음 왔을 때 제가 먼저 말해준 게 아니라 그냥 일 분 일 초 한 번씩 그냥 계속 연락을 해요.
계속
밥 먹으러 지금 내려가야 돼? 뭐 빨래 뭐 지금 돌려도 돼?
음.
어디서 돌려야 돼? 뭐 수건은 어딨어? 막 이런
근데 또 세탁기가 또 제가 쓰던 거랑 또 다른 거예요. 막 자동 세제함 막 이런 거 있고.
아.
그래서 저 삼성에서는 다 하나하나 넣었거든요.
어.
생활에서 할 수 있는 충분히 그 지식적으로 할 수 있는 것도 다 물어보니까 근데 일단 모르는
몰랐어. 아니요, 제가 잘 고장내가지고 <laughs> 고장내기 전에 한번 물어보고 어, 이렇게 했는데 왜?
이거 맞아?
아, 고장이 났을 때 탓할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네.
아, 당한 거였네요.
그런 거죠. 네, 나연이가 제가 옷 입는 거 진짜 싫어해요.
왜요?
그냥 제가 좀 특별하게 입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싫어하는데 저는 반대로 나연이는 너무 평범하게 입는데 그 꾸민 거라는 거예요.
음. 음.
아, 이슬 언니는 일단 안 돼요. 근데
<laughs> 일단 안 된대.
지영 언니도?
사복을 근데 네.
나 사복을 잘 입어.
지영 언니. <laughs> 근데 이렇게 만약에 위에가 조금 화려하면 밑에 이렇게 청바지 입으시고 되게 깔끔하시잖아요.
음.
근데 언니는 위에가 화려하면 밑에도 화려하고 모자도 화려하고 가방도 화려하고 신발도 화려해요.
어.
어? 진짜 조금
왜냐면 나갈 시간이 없으니까
없으니까, 그걸 다 입어보고 싶어요.
한 번에. 아.
그래서 너무 그게 처음에 언니가 딱 이거 옷 한번 봐줘 하고 방 들어가는데 언니 다 벗어.
<laughs> 맞아.
<laughs> 튀어가지고 되게 생각 많이 안 하고 그럴 것 같은데 진짜 생각이 많거든요.
음.
그리고 걱정도 진짜 많아요. 저보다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걱정을 조금 안 했으면 좋겠고 화이팅 합시다.
많아, 많아.
저희 눈물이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죠?
그럼 요즘 제일 많이 하, 많이 이야기하는 선수는?
나연이?
오케이.
우리 에스버드의 뱀띠 선수 누구?
고나연.
오.
<laughs> 알죠?
고나연에게 한마디.
음. <laughs> 나연이요? 어제까지도 저녁에 계속 내내 같이 있었는데 한마디요?
한마디.
나연아. 네, 감동적인 걸 원해요? 아니면은 재밌는 거요?
재밌는 거. 네.
정신 차려.
아, 탑파이브. 뒤에선가?
우리 나, 우리 나리는 인형을 들고 다녀요.
인형이지 뭐.
건또또.
아름 언니.
그 가비.